팀의 선발 라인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충북 청주대성고입니다. 남기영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민준 골키퍼, 윤정석, 오승찬, 이승호, 이정현, 이승용, 정진석, 강재희, 남예찬, 강동현, 손상규 선수입니다.
남해찬, 강동현, 손상규, 강재희까지 이제 모두 출전했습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기대가 되는 건 이훈재 선수의 이제 그 의지를 이어받은 김민준 골키퍼의 활약도 이 사 강전에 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그 활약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네.
자, 이제는 청주 대성고등학교의 또 코치가 보이고 있는데 확실히 이 청주 대성고등학교가 구십일 년도 우승 이후에 오늘 경기 또 다시 우승을 노리기 때문에 어, 그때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당시 청주상고 시절에 이훈재 골키퍼를 주축으로 우승을 했었던 청주대성고인데 오랜만에 결승에서 영등포공고를 꺾고 결, 우승을 달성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영등포공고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김재웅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세훈 골키퍼, 이해준, 김건우, 전현우, 김현우, 김태환, 이영진, 김지훈, 김현민, 김동화, 오윤택 선수입니다.
네, 여기도 역시나 베스트 십일 가동이죠. 오윤택, 김동화, 김현민 선수까지 포워드진을 구성하겠고요.
네.
김지훈 선수가 리그에서 정말 많은 득점을 터뜨리면서 리그 득점 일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때문에 이 김지훈 선수의 이 활약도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는데, 아우.
에, 우리가 가는 곳에 월계관이 기다린다.
<laughs> 아, 네.
네, 가는 곳마다 우승이 기다린다 이런 뜻이겠죠.
그렇습니다. 그만큼 영등포공고가 이 우승에 대한 역사가 상당히 깁니다.
네.
지난 대회에서도 이제 대통령 금배를 우승했기 때문에 또 이 연속 우승 한번 달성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등포공고는 지난해와 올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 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우승이 없는 청주대성고인데, 네.
잘하시네요.
주심의 휘슬은 울렸고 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영등포공고, 오른쪽이 청주 대성고입니다.
청주 대성고는 물론 지난전 사, 지난 사 강전에는 수비적으로 나섰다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어, 공격 과정에서도 세밀한 공격 작업이 이루어졌거든요.
네, 그렇죠.
그 과정에서도 물론 이 강동현 선수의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안쪽으로 붙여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연결 받았어요. 오른발!
아, 네!
네! 왼쪽으로 흘러나갔습니다.
청주 대성고 이런 모습이 무섭습니다.
와, 네.
수비적으로 마냥 나서는 팀이 아니거든요. 이런 세트피스 플레이를 살릴 수 있는 팀이에요.
오늘 경기 첫 번째 슈팅을 굉장히 위협적인 슈팅으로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은 강동현 선수의 슈팅이었죠.
네, 이번에도 강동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선수죠?
박스 안쪽으로 길게 머리 맞았어요.
어, 찬스예요!
넘어왔습니다. 잡아놓고 골키퍼가 나와 있습니다.
있어요! 네. 청주 대성고등학교 공격 진영에서 지금은 이제 상대편 수비 진영에서 처리가 제대로 되지 못했기 때문에 한번 공격 가정, 과정을 가져가 봤고요.
네, 여기서 머리로 맞추기는 했습니다만 뒤쪽에서 이어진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어요.
네. 네. 지금 수비진이 방해했기 때문에 아, 신장이 큰 선수들도 많고요.
오른발로 길게 붙여줍니다.
와!
뒤쪽으로 넘어왔어요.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붙입니다.
네.
이번엔 밀어내는데 성공하는 청주대성고입니다.
자, 전현우 선수가 이번에도 far post 쪽 골문 근처를 노려봤고요. 이 코너킥이 상당히 날카로웠거든요.
네, 이번에도 김민주 골키퍼가 잘 막아줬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물론 이해준 선수 머리에 맞은 것으로 보이는데 아, 그 맞기 이전에 김민수 골키퍼가 잘 펀칭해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공격 장면 이후에 쿨링 브레이크가 진행되겠고요.
네.
김민준 골키퍼
만큼이나 프리킥도 잘 처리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수비벽은 네 명, 김현우가 왼발로 때립니다. 골문 살짝 넘어갔습니다.
오! 자, 김현우 선수가 지금은 니어 포스트 쪽으로 한번 감아봤는데 그래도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었던 시도였고요.
네,
아, 살짝 벗어났네요.
벽을 넘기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 골문까지 넘기고 말았어요.
네.
네, 조금 더 뚝 떨어지는 프리킥을 구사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덜 떨어졌습니다.
네.
하지만 오른쪽 선택, 이 선택은 정확했습니다.
어, 잘 봤어요. 자, 침착하죠?
올려줬어요.
있어요!
아직 있습니다.
오!
박스 안쪽.
찬스예요!
그리고 세컨 볼!
오, 네.
네, 여기서 차징이 선언됩니다.
와, 지금은 영등포공고의 정말 기가 막힌 공격 전술이었던 게 순간적으로 선수들이 중앙에 위치하면서 오른쪽에 오윤택에게 기회를 줬고요.
네, 그렇죠.
그 과정에서 슈팅들이 여러 차례 나왔거든요.
네, 그리고 이영진 선수의 슈팅인데 여기서 수비가 골문을 정확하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네. 네. 와, 지금도 이 슈팅이었는데 머리로 막아냈어요.
네, 정말 잘 막아줬습니다.
아, 오승찬이죠.
김건우, 아 죄송합니다. 오승찬. 네,
오승찬 선수의 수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승찬 선수가 없었다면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네.
응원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그만큼 수비 집중의 수비 집중이 어, 또 보여야 되는 대성고입니다.
올려줬어요. 그리고 머리 맞췄는데 아, 약간 시야에 방해가 있었나요?
와!
정확하게 머리로 돌려놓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이영진 선수의 일 차적인 헤더가 한 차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여기서 이영진 선수의 헤더인데 아하, 그 뒤로 이어받는 오윤택 선수의 헤더가 살짝 벗어났네요.
아, 네. 여기서 헤더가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서 골문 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그래도 서서히 지금은 박스 안쪽에서 슈팅을 계속해서 시도해보고 야금야금 공격 이어나갑니다. 어?
접었어요. 왼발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찬스도 있어요!
헤더! 에, 이번에도 오윤택의 헤더였습니다.
지금은 오윤택 선수가 이 크로스보다 조금 앞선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공을 따라가면서 헤더를 했는데요.
네.
물론 살짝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어, 정확한 헤더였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헤더했어요.
그렇죠. 공이 약간 뒤쪽으로 오면서 몸을 던질 수밖에 없었던 오윤택 선수였고요.
네.
머리에 맞추긴 했습니다만 골문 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압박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영등포 공고의 선수들이고요.
네.
자, 좌우 측면 이번에도 넓게 활용하죠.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아하!
속도 경합 올라왔어요.
네! 어!
마무리! 어, 네.
어!
골문 살짝 넘어갔습니다.
아, 지금은 저는 태클의 크로스가 가로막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예리하게 흘러들어왔고요.
네. 이번에도 오윤택 선수를 향한 크로스가 들어왔습니다.
네, 아, 여기서의 이 태클이 굴절되면서 더 높게 왔고 오윤택 선수의 헤더였는데 지금도 뒤로 물러나면서 농구로 치면 거의 fadeaway <laughs> 헤더를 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 때문에 정확하게 헤더는 되진 않았습니다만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었던 영등포 공고의 공격이었습니다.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헤더를 성공해냈습니다.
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이 오십칠 회 대통령금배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결승전의 전반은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청주대성고등학교와 그리고 영등포공고 간의 결승전 맞대결인데요. 어, 확실히 이 양팀의 컨셉은 돋보였습니다. 청주대성고는 수비, 그리고 영등포공고는 공격. 이 과정에서 양팀이 모두 이 득점을 노리는 장면이 있었는데 아, 영등포공고는 공격한 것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득점이 없고 청주대성고등학교도 역습 과정에서 어, 득점 찬스까지는 맞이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득점 영 대 영입니다.
네. 그래도 양팀이 전반전에 들고 온 전술을 고려해봤을 때 축구의 판정 승패가 있습니다. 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청주대성고, 오른쪽이 영등포 공고입니다.
전반전에는 에너지 레벨을 많이 쓰-, 끌어올렸던 청주대성고입니다.
왜요?
추가 시간에 또 김현민 선수와 전진우 선수의 득점이 터졌죠.
네, 김현민의 돌파 갑니다.
어, 빨라요.
오른발!
있어요!
김민준!
와, 김민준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김현민이 정말 잘 때렸는데 이번에도 김민준의 손끝은 단단합니다.
아, 물론 정면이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오른발 슈팅이었는데요.
네.
아, 이 공을 왼손을 쭉 뻗어서 막아냈네요.
이 청주대성고의 골문 앞에 든든한 벽을 세우고 있어요.
아, 지금 영등포 공고가 전반전에 살짝 보였던 장면이 어, 오른쪽에서는 다이렉트 크로스가 올라가는데 왼쪽에서는 좀 접어 들어가면서 직접 슈팅을 노리는 장면들이 많았거든요.
네. 네.
김현민 선수.
이영진이 오른쪽으로 먼 거리인데 슈팅! 높게 떴습니다.
네. 지금도 김건우 선수의 과감한 시도였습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먼 거리에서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선택을 해보고 있어요.
그렇죠. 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떤 이런 슈팅에 있어서의 주저함은 없고요.
이런 슈팅이 또
이거는 좀 조치를 취해줘야 됩니다.
올려줬습니다. 뒤쪽으로 헤더!
야, 이게 들어갑니다.
결국에 김현우가 뚫어냈습니다.
와, 결국에는 공격을 계속해서 시도했던 영등포공고가 선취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세트피스 한방. 이 거미줄을 뚫어냈던 영등포 공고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전현우 선수가 지금은 코너킥 정말 예리하게 내줬고요.
아, 그리고 선수들이 학부모님들을 향해서 큰절을 하고 있네요.
아, 네, 아, 김현우 선수의 정말 예리한 헤더였어요.
네. 이번에는 무산됐습니다.
네, 확실히 코너킥에서 자신감이 있는 영등포공고의 선수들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득점 장면이죠. 김현우 선수.
그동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김민준 선수마저 뚫어냈던 김현우의 슈팅이었고요.
네.
네, 이렇게 다 같이 큰절하는 모습
네. <laughs> 네.
좋아할 수밖에 없죠. 네.
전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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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우의 슈팅이 벗어납니다.
아, 전진우 선수는 지금 수비수와의 경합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밸런스를 잃었는데 정말 예리한 슈팅 보여줬습니다.
네. 여기서 경합을 이겨냈던 전진우였거든요.
네.
네, 하지만 슈팅이 골문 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은 황세현 선수가 잘 방해했어요.
네.
황세현 선수가 방해하는 과정에서 아, 전진우 선수의 슈팅이 제대로 처리.
쪽으로 연결.
어, 열렸죠. 찬스예요.
붙여줍니다. 머리 맞았고 김세윤 골키퍼가 잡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아하! 아, 지금은 슈팅 찬스였는데 그래도 크로스 예리하게 갔고요.
네.
아, 반대쪽을 바라봤는데 이게 덜 감겼습니다.
아, 이번에도 이해준 선수의 수비가 좋았습니다.
네. 세 번째 팀이 됐습니다.
네, 동아고, 부평고 그리고 영등포공고가 대통령금배 역사에 이름을 남깁니다. 아, 정말 대단한 경기가 나왔어요.
그렇죠. 아, 청주대성고도 지금 수비적으로 정말 단단한 모습을 가져갔는데 코너킥 한 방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코너킥 한 방에서 전현우 선수의 코너킥 그리고 아, 김현우 선수의 득점까지 터지면.